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강혜현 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잊지 않으며 청지기의 소명을 감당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하며 오늘의 풍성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암몬 족속과 모압, 에돔, 블레셋에 대한 심판을 다뤘다면 오늘 본문부터는 애굽에 대한 심판이 나옵니다. 애굽이란 나라는 풍부한 수량을 자랑하는 나일강으로 인해 농경 문화가 발달하였고 모든 것이 풍족한 땅으로 오랜 기간 흔들림 없는 크고 강성한 나라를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애굽은 한때 고대 근동의 문명을 지배하던 나라였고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의 번영 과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했던 대제국이었습니다. 또한 출애굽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생생하게 경험하기도 했던 나라입니다. 그런 바로 왕과 애굽은 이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과거의 전성기를 다시는 회복하지 못할 것이라는 심판을 경고받습니다. 팔 절을 보면 애굽에 사는 사람들과 짐승들은 칼로 끊어질 것입니다. 십 절에 믹돌에서 수에네까지라는 말에서 나오는 믹돌은 애굽의 최북단에 위치한 성읍이며 수에네는 구스 지역, 곧 나일강의 동편 둑에 위치한 에티오피아의 한 성읍으로 애굽의 최남단을 경계를 이루는 성읍입니다. 즉, 이 표현은 나일강의 줄기를 따라 형성된 애굽의 북쪽 경계와 남쪽 경계 사이 애굽의 전 지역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애굽의 모든 땅이 사십 년 동안 황폐해지고 과거의 전성기를 회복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런 심판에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의 교만함 때문입니다. 바로는 애굽의 번영을 상징하는 나일강을 스스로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교만함 때문에 나일강의 생태계를 지배하는 큰 악어는 바로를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 악어는 그 강들 중에서 나오게 될 것이며 모든 물고기와 함께 강에서 들에 던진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 절에 나오는 너의 강의 고기는 바로의 통치 아래 살고 있는 모든 애굽 백성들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바로의 교만 때문에 온 애굽이 심판을 받습니다. 이러한 바로의 교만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대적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큰 나일강을 만들었다니요. 말도 안 되는 말을 바로가 했고 결국 그 교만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애굽을 향한 심판의 원인입니다. 애굽은 이스라엘이 의지할 때마다 도움을 되기는커녕 이기적인 행위를 반복하였습니다. 육 절에 나오듯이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갈대 지팡이라는 것은 나일 강변에서는 자생하는 크고 굵은 갈대를 비유하는 말인데 애굽이 이스라엘에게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애굽은 앗수르의 북이스라엘 침공 때나 바벨론의 예루살렘 침공 때 이스라엘을 배신하였습니다. 여기서 에스겔은 자신의 이익만을 채우기 위해 갈대와 같이 허물뿐인 강대국과의 동맹이 어떤 심판을 초래하고 있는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보다 스스로 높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므로 애굽은 과거의 전성기를 잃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청지기로서 기능을 상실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인간에게 맡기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유권을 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만물을 다스리는 청지기직을 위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바로와 같이 교만해져서 청지기적 소명을 상실하게 된다면 우리도 에스겔이 예고한 애굽의 파멸과 같은 결과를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고 청지기적 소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샬롬.